할렐루야. 이천이십이 년 시월 십삼 일 목요일 오늘의 양식입니다.
나의 사랑, 나의 생명, 나의 예수님, 영원토록 정성 다해 사랑합니다. 나의 힘 되신 여호와여, 내가 사랑합니다. 영원토록 정성 다해 사랑합니다.
예, 주님께 사랑을 고백하는 찬양 언제 불러봐도 우리 영혼을 따뜻하게 만들어주는 것 같습니다. 예, 오늘 우리가 나눌 하나님 말씀은요, 사무엘하 십오 장 십삼 절에서 이십삼 절인데요. 한번 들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전령이 다윗에게 와서 말하되 이스라엘의 인심이 다 압살롬에게로 돌아갔나이다 한지라. 다윗이 예루살렘에 함께 있는 그의 모든 신하들에게 이르되 일어나 도망하자. 그렇지 아니하면 우리 중 한 사람도 압살롬에게서 피하지 못하리라. 빨리 가자. 두렵건대 그가 우리를 급히 따라와 우리를 해하고 칼날로 성읍을 칠까 하노라. 왕의 신하들이 왕께 이르되 우리 주 왕께서 하고자 하시는 대로 우리가 행하리이다. 보소서, 당신의 종들이니이다 하더라. 왕이 나갈 때에 그의 가족을 다 따르게 하고 후궁 열 명을 왕이 남겨두어 왕궁을 지키게 하니라. 왕이 나가매 모든 백성이 다 따라서 벧메르학에 이르러 멈추어 서니 그의 모든 신하들이 그의 곁으로 지나가고 모든 그렛 사람과 모든 블렛 사람과 및 왕을 따라 가드에서 온 모든 가드 사람 육백 명이 왕 앞으로 행진하니라.
그때의 왕이 가드 사람 잇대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너도 우리와 함께 가느냐? 너는 쫓겨난 나그네이니 돌아가서 왕과 함께 네 곳에 있으라. 너는 어제 왔고 나는 정처 없이 가니 오늘 어찌 너를 우리와 함께 떠돌아다니게 하리요. 너도 돌아가고 네 동포들도 데려가라. 은혜와 진리가 너와 함께 있기를 원하노라 하니라. 잇대가 왕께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살아계심과 내 주 왕의 살아계심으로 맹세하옵나니 진실로 내 주 왕께서 어느 곳에 계시든지 사나 죽으나 종도 그곳에 있겠나이다 하니 다윗이 잇대에게 이르되 앞서 건너가라 하매 가드 사람 잇대와 그의 수행자들과 그와 함께한 아이들이 다 건너가고 온 땅 사람이 큰 소리로 울며 모든 백성이 앞서 건너가매 왕도 기드론 시내를 건너가니 건너간 모든 백성이 광야길로 향하니라.
오늘도 예수 안에서 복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그렇죠. 오늘 큰일이 생겼습니다. 그 다윗의 아들 압살롬이 백성들의 마음을 훔쳤잖아요. 그런 후 쿠데타를 일으켰습니다. 자, 백성들의 마음을 훔쳤으니 여론이 압살롬에게로 흘러갔을 것 아닙니까? 또 그 사람들과 함께 이제 쿠데타를 일으켰는데요. 성공했습니다. 다윗이 예루살렘 성을 빠져나와 급하게 도망을 가야 할 만큼 상황이 아주 안 좋았어요. 물론 다윗이 마음 먹고 자기를 치려고 했던 압살롬을 죽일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아들이잖아요. 아들이잖아요. 다윗은 내가 옛날에 지은 죄가 있어서 이런 꼴을 당하는구나 이렇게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압살롬이 쿠데타를 일으켰지만 그냥 본인이 성을 버리고 나가버려요. 물론 압살롬이 아니고 다른 사람이 쿠데타를 일으켰으면 다윗이 맞서 싸울, 싸웠을 겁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않고 다윗이 그냥 쫓겨나듯이, 예, 쫓겨나듯이 성을 버리고 나오게 되는 거예요. 그때 뜻밖의 사람들이 다윗과 함께 했습니다. 함께 다윗과 뭉쳤거든요. 그 뭉친 사람 중에 누가 있었냐면 블레셋 사람 출신인데 가드 사람 잇대라는 사람이 이제 장수 중에 한 명이었는데 이 사람이 다윗과 함께 합니다. 다윗이 깜짝 놀랐어요. 야, 잇대야, 너 나 따라오다가 나중에 저 압살롬한테 큰일 당할 수 있다. 그러니까 나는 어차피 망한 왕이니까 나 신경 쓰지 말고 돌아가서 압살롬 옆에서 압살롬을 좀 지켜줘라. 그렇게 부탁을 했다는 것이죠.
그러자 잇대가 놀라운 말을 합니다. 임금님, 여호와의 살아계심과 내 주 왕의 살아계심으로 맹세합니다. 진실로 내 주 왕께서 어느 곳에 계시던지 사나 죽으나 이종이 왕과 함께 하겠습니다. 받아주십시오. 야, 의외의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다윗이 잇대를 거두어 줍니다. 그리고 자, 자신과 함께했던 여러 신하들, 그리고 잇대와 같이 마음을 같이 하는 사람들과 함께하여 어, 예루살렘 성을 떠나 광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때 다윗과 함께했던 사람들이 다 엉엉 울면서 광야로 들어갔다는 거예요. 여기에 보면 다윗의 마음이 보입니다. 사랑하는 아들을 차마 아, 처리하지 못하는 아버지의 마음, 그리고 지금 벌어진 일을 다 자신의 잘못 때문에 생긴 일이라 하고 받아들이는 다윗의 자세, 그리고 본인이 세웠던 예배당, 본인이 건축했던 그 예배당, 본인이 세웠던 그 성전, 예루살렘 성 아니에요? 그 성을 빠져나와 광야로 들어갔지만 다윗은 그 와중에 하나님을 바라봤다는 거, 그리고 그런 와중에 따라와라 말하지도 않았는데 다윗과 함께한 많은 사람들. 아, 지금 굉장히 슬픈 모습인데요. 그러니까 지금 다윗과 함께한 사람들이 엉엉 울면서 가잖아요. 결론 어떻게 됐을까요? 나중에 다윗이 망해서 다윗, 광야에서 죽어버렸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결론을 알고 있어요. 그래서 성경이 재미있습니다. 하나님이 다윗을 완전히 회복시켜 주시죠. 그리고 이때 함께한 사람들 다 기억하고 다윗이 엄청나게 축복을 해주죠. 진정한 친구는 고난받았을 때에, 어려웠을 때에 함께하는 사람입니다. 진정한 친구는 나의 허점이 있고 나의 결점이 있지만 그거 품어주는 사람입니다. 진정한 친구는 내가 능력이 없을 때 나와 함께 해주는 사람입니다. 오늘 그 진정한 친구들이 누군지, 진정한 다윗의 사람들이 누군지 분명히 드러나게 된 것이죠. 하나님 다 기억하셨고요. 이렇게 다윗과 함께한 주의 백성들을 하나님이 한 명도 빠지지 않고 다 축복해 주셨습니다. 다 축복해 주셨어요. 예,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한 사람, 이 고난 중에 어려울 때에 그리스도와 함께한 사람, 힘들고 어려울 때에 교회와 함께한 사람, 하나님 다 기억해 주십니다. 믿음으로 승리하는 주의 백성들 되시고요. 나는 주님과 함께하는 사람이다, 이렇게 외치는 사람 되셔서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인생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생명 나의.
예수님 영원토록 정성 다해 사랑합니다.
이 아름다운 메시지를 이웃에게 전해주세요. 기적이 일어납니다. 지금까지 삶의 희망을 주는 희망을 노래하는 교회 정기영 목사였습니다.
내가 사랑합니다.
영원토록.
정성 다해 사랑합니다.